어제 남은 겉절이로 김치랑 라면을 이렇게 먹고 싶어서 먹게 됐습니다. 이제 일어났습니다. 와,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아, 적깁니다, 적게. 아, 김치가 막 재래시장 가서 샀는데 억수로 맛있네. 와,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꽈가 음. 살아있네. 아, 맛있어요. 네, 메뉴. 음, 한 개 먹고 이제 출근해야죠, 이제. 와. 아, 진짜 억수겁니다. 네, 억수 커요. 좋습니다. 예.